안녕하십니까. 2020년 제3회차 임상심리사 2급 시험에 나왔던 임상심리학 과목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임상심리학은 제4과목입니다. 제가 맡은 과목이 이상심리학과 임상심리학인데요. 이상심리학보다는 임상심리학이 조금 어렵게 출제되었다. 이렇게 총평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 4문제에서 5문제 정도 여러분들이 물론 과거에 출제되었던 문제도 있지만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래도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했다면 충분히 20문제에서 16문제 정도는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61번 문제부터 80번 문제까지 한 번에 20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61번 문제 들어갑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거죠. 주로 흡연이라든지 음주 문제라든지 과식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된다라고 했어요. 부적 강화와 혐오 치료와 토큰 경제와 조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어떤 것이 답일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그렇죠. 혐오 치료 같죠. 예를 들어서 흡연의 문제를 하면은 폐가 안 좋아지잖아요. 그 다음에 음주 문제면 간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부적응적이고 지나친 탐닉이나 선호를 제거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흡연에 대한 지나친 탐닉을 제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음주에 대한 지나친 탐닉을 제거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혐오 자극을 제시하는 거예요. 혐오 자극이 뭐 예를 들어서 약물을 혐오스러운 반응을 일으키는 약물을 제공할 수도 있고 또는 사진을 제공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혐오 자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거하는 데 사용되는 행동치료 방법은 혐오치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답은 2번이 되고요. 1번에 있는 부적 강화가 있습니다. 이 부적 강화는 뭐 시험에 나올 법한 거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부적 강화는 강화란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서 아이가 자원봉사 이런 것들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자원봉사를 잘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이 싫어하는 화장실 청소를 면제시켜주죠. 그랬을 때 아이들이 자원봉사를 하려고 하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혐오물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혐오물을 제거해 줌으로써 바람직한 행동이 증가되는 것을 부적 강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토큰 경제는 토큰 강화라고도 하죠. 그래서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토큰 강화, 토큰 경제 같은 경우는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토큰을 지급하는 거예요. 이 토큰은 일종의 어떤 것을 구매할 수 있는 토큰이다. 이 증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을 일종의 토큰 경제, 어떤 것을 구매할 수 있다. 상으로 주는 표다. 그래서 뭐 상표법이라고도 하고요. 환표법이라고도 합니다. 참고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형입니다. 조형은 행동 형성과 동의어가 되는데 행동을 말 그대로 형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이게 이제 목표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이 목표 행동을 도달해 나가는 것이죠. 이게 바로 행동 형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답은 2번입니다. 자, 62번 문제 들어갑니다. 지역사회 심리학입니다. 우리가 심리학 파트에서 여러 가지의 분야가 있습니다. 범죄심리학, 건강심리학, 지역사회 심리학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강조하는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뭐냐라고 했어요. 이 지역사회 심리학은 지역사회 보호를 강조하는 거예요. 시설 보호보다는 지역사회 보호를 강조한다. 누구를 보호하겠어요? 환자분들을 보호하는 것이죠. 환자분들을 병원이나 시설에서 보호하기보다는 지역사회에서 보호하면서 지역사회 건강을 지향하는 것이 지역사회 심리학인데요. 지역사회 조직과의 관계 개발을 강조한다. 이 지역사회 조직이 지역사회에 있는 많은 기관들을 말합니다. 이 많은 기관들이 서로 이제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연계라고 하거든요. 기관 간의 연계를 강조하는 것이 지역사회 심리학입니다. 자, 준 전문가의 역할과 자조활동을 강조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역사회 심리학에서 지역사회 자원이 꼭 전문가여야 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역사회에서 많은 지역사회 자원들 중에 주민들도 있을 수 있어요. 시민들도, 자원봉사자도 있을 수 있고요. 여기 안에서는 전문가도 들어갈 수 있지만 전문가가 아닌 분들도 들어가 있어요. 아마 전문가 아닌 분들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 전문가 역할 이런 것들을 강조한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자원의 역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조활동을 강조한다. 자조활동은 스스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사회에서 환자 스스로 재활을 해 나가는 그러한 것들이 자조활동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전통적인, 맞습니다. 전통적인 입원치료에 대한 지역사회에 대한 대안을 강조한다. 네, 맞습니다. 전통적인 입원치료가 뭐냐면 이게 일종의 시설 또는 병원에서 입원이니까 병원에서의 치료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에요. 여기에 대한 지역사회 대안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전통적으로 병원이나 시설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더 중요했죠. 그리고 더 강조됐었죠. 하지만 그 후에는 지역사회로 나와서 좀 이런 말도 좀 어려운 말이지만 normalization이라고 하는 정상화, 탈시설화 이런 것들이 강조되면서 바로 지역사회 보호가 강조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통적인 입원 치료에 대한 하나의 대안으로 지역사회 보호가, 지역사회에서의 재활이 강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지되는 능력보다는 결손된 능력을 강조한다. 그렇지 않죠? 유지되는 능력이 더 중요하겠죠. 이걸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결손된 능력을 보는 것은 뭐겠어요? 네, 병원이에요. 병원. 병원에서의 치료가 바로 결손된 능력이에요. 아, 이 사람이 장애가 있어? 그러면 결손된 부분이 있겠네. 결손이란 말이 좀 더 쉬운 말로 뭐냐면 손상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손상되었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병원에서 치료를 해서 재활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유지되는 능력은 뭐냐면 뭐 사회 적응 유지, 사회 적응 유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지역사회 보호에서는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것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 적응 유지는 지역사회 보호에서 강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지역사회 심리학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자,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네 문제 정도는 좀 어려웠어요 라고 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62번 문제 체크해 놓으세요. 63번 문제 들어갑니다. 뭐 이것도 체크해 놓으시면 좋겠네요. 다음 중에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사건은 뭐냐? 연도를 알아야 돼요. 연도를 모르시면 이거 풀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볼더 모형의 제안입니다. 콜로라도 볼더에서 이 모형이 제안되었는데 그 모델이 뭐냐면 과학자 전문가 모델이죠. 과학자 전문가 모델을 제안하게 됩니다. 과학자 전문가 모델의 제안은 1949년에 이 볼더 모형이 제안되고요. 그 다음에 웩슬러 벨레뷰라고 있습니다. 지능척도 출판입니다. 웩슬러는 임상심리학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벨레뷰 병원에서, 정신병원에서 임상심리 전문가로 이 직원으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이 지능척도를 개발한 거예요. 이 지능척도 개발은 1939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지 앵겔의 생물, 심리, 사회 모델의 제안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생물, 심리, 사회예요. 그러면 세 가지가 통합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옛날이겠어요? 최근이겠어요? 느낌상. 이런 통합적인 모델의 제안은 항상 최근의 것이다. 다학제적인 영역이니까, 다학제적인 접근이라고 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게 1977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로저스의 내담자 중심치료 아시죠? 칼 로저스의 내담자 중심치료는 1951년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것은 조지 앵겔의 생물, 심리, 사회 모델의 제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3번으로 checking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가 됐죠? 그 다음에 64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64번 문제는 사례 문제네요. 그렇죠?
이걸 쉽게 생각해 보세요. 기말고사에서 전 과목 100점을 받은 경희에게 선생님이 최우수상을 주고 친구들 앞에서 칭찬을 했어요. 상을 주고 칭찬을 해줬어요. 이걸 두 글자로 강화라고 해요. 강화. 그렇죠? 강화해줬잖아요. 자, 선생님 이 경희에게 사용한 학습 원리는 뭘까요? 1번 조건화, 2번 내적 동기화, 3번 성취, 4번 모델링. 답은 1번이죠. 조건화입니다. 여러분, 이 강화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신 분이 스키너예요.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와 연관성이 있겠죠? 조작적 조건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경희가 전 과목에서 100점을 맞는 어떤 행동을 했어요. 쉽게 말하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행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최우수상도 받고 선생님의 칭찬도 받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게 이제 일종의 강화로 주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 조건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자, 내적 동기화는 스스로 만족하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하는 거. 우리가 이제 외적 동기가 있고 내적 동기가 있잖아요. 이 데시가 이야기한 내적 동기, 외적 동기. 외적 동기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거고 내적 동기는 그냥 즐거움이라든지 만족감이라든지 이런 거예요. 그런 것들이 내적 동기죠. 성취는 뭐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고 모델링은 모방이죠. 어떤 모델을 선정해 놓고 그대로 따라하는 것입니다. 그걸 모델링이라 합니다. 모방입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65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65번 문제 체크해 주시고요. 치료자가 심리치료에서 역전이를 다루는 방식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문제를 잘 읽어야 되는 방법이고요. 가장 바람직한 건 뭐냐라고 했습니다. 자, 치료자는, 역전이가 뭐죠? 역전이는 여기서 이제 내담자라고 했으니까 내담자가 자유연상을 통해서 과거의 무의식이 치료자에게 나가는 거예요. 의식 영역이 있는 치료자에게 나가는 건데 그걸 전이, transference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듣고 있는, 이것을 보고 있는 치료자가 과거에 자신의 무의식과 연관성이 생기게 되면 바로 이러한 것들이 내담자에게 역전이로 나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따라서 치료자가 내담자에게 보내는 전이 반응이에요. 자, 치료자는 내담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지 않도록 노력한다라고 했는데요. 자, 바람직한 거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치료자가 내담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지 않도록 이라고 했잖아요. 부정적 감정을 느낀다. 대개 우리가 전이현상이 나타나서 역전이가 나타났을 때는 일종의 동일시 감정이거든요. 동일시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지 않도록 노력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동일시 현상이 나타났는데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 감정을 느낄 이유가 없죠. 왜? 같은 동일시 감정을 느끼면 느꼈지. 자, 그 다음에 내담자에게 좋은 치료자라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은 당연한 욕구라고 느낀다. 이거 뭐 여러분들 틀린 거는 무조건 아시겠고, 그 다음에 내담자에게 느끼는 역전이 감정은 내담자의 전이와 함께 연결지어서 분석한다라고 했어요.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담자가 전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치료자가 여기에 대해서 역전이 반응이 나타났을 때 이거를 어떻게 먼저 다루어 줘야 되냐면, 내담자가 나타냈던 전이와 치료자 자신이 나타내는 역전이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확인 작업을 먼저 하는 겁니다. 확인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전문가로서, 치료자는 전문가 아닙니까? 전문가로서 그 다음에 어떻게 이 역전이를 활용해서 치료에 활용할 것인지, 치료에 이것을 적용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되겠죠. 다시 읽어드리면, 내담자에게 느끼는 역전이 감정은 내담자의 전이와 함께 연결지어서 분석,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치료자가 경험하는 역전이를 정확하게 인식해야지만 이를 치료에 활용하는 것을 삼간다. 어떤 교재에서는 역전이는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을 보여서는 안 된다, 이런 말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여기 문제에서는 역전이를 다루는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고도의 숙련된 치료자는 이 역전이를 활용해요. 치료에 활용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경험하는 역전이를 정확하게 인식해야 되는 거 당연히 맞죠. 인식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를 치료에 활용하는 것은 삼간다. 이 대목은 뭐 X라기보다는 세모라고 보면 돼요. 왜 어떤 교재에서는 치료에 활용하는 것을 삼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나온 교재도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역전이를 다루는 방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다루어 나가야 되느냐. 전이와 연결지어서 분석 확인해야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더 나가볼게요. 분석해서 확인해서 분석했는데 내가 내담자와 관계가 너무 힘든 거예요. 내 역전이 때문에. 그럴 때는 내담자에게 말을 하고 다른 치료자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치료자에게 의뢰해야 된다고요. 그게 내담자를 위한 좋은 방법이에요. 조금 더 나갔습니다. 자, 됐습니다. 답은 3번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 3번입니다. 제가 전공서적에 있는 내용을 이 역전이에 대한 부분들을 아주 해설에 장황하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내용을 읽을 거리로 넣어드렸습니다. 한 번만 정독해 주시죠.
자, 그 다음에 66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심리학회 윤리규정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것은 심리학자는 성실성과 인내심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다른 분야의 종사자와 협조적으로 업무를 수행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심리학자는 내담자의 개인정보를 어떠한 경우라도 노출돼서는 안 되나요? 아니죠. 비밀보장에 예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심리학자는 내담자의 개인정보를 어떠한 경우에 노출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노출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전문가들과 소통하는데, 그리고 어떤 내담자가 이 부분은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해도 무방합니다 라고 승인을 해줬을 때, 그런 부분들은 이 내담자의 개인적인 정보를 노출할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자, 심리학자는 성적 괴롭힘을 하지 않는다. 당연한 이야기. 심리학자는 개인과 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답은 2번이에요. 자, 해설해 보면 한국심리학회 윤리규정에서 비밀 보장과 예외에 대한 내용을 쭉 넣어드렸습니다. 비밀 유지와 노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내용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집에 있는 해설은 제가 될 수 있으면 상세하게 달거든요. 그 부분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 부분들은 일종의 이론의 보충 수업입니다. 보충학습이에요. 그래서 꼭 읽어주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67번 문제 들어갑니다. 사회기술훈련입니다. 프로그램 구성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회기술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의 기술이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대인관계 아닙니까? 대인관계를 향상시키는 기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사회기술과 연관성이 있는 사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을 때 사회기술 훈련을 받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 해결하는 것이나 증상을 관리해? 이건 아니겠죠. 이 증상이라는 말을 쓰진 않아요. 우리가 보통 증상, symptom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는 스트레스가 대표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많이 들어보셨죠? 스트레스 관리 프로그램, 스트레스 관리 프로그램에서 쓰는 것이 증상 관리겠죠. 그 다음에 이 증상의 symptom에 갈등이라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갈등. 근데 갈등보다는 스트레스라는 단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회기술 훈련은 대개 이제 환자, 의료 세팅에서 쓰는 단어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집단 프로그램을 할 때 정상적인 범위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집단 프로그램에 이 사회기술 훈련 프로그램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정상적이지 못한 아픈 분들, 쉽게 말하면 아픈 분들에 대해서는 증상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증상관리 기술은 구성요소에 포함되지 않고 의사소통은 대인관계 양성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자기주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문제 해결 기술이나 의사소통 기술이나 자기주장 훈련은 사회기술훈련 프로그램의 구성요소로 딱 맞아요. 그러나 2번에 있는 증상관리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랄까요? 문구 단어의 뉘앙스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68번 문제 들어갑니다. 이거 별표. 자, 전통적인 정신역동적 심리평가에 비교했을 때 행동평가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행동평가의 문제, 결론적으로는 행동평가 문제인데, 자, 앞에 있는 정신역동적 심리평가라고 그랬잖아요. 아, 이 녀석은 정신과 심리를 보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뭐 우리가 보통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많이 보는 게 정신역동적 심리평가를 많이 보잖아요. 이게 이제 전통적인 의료 모델에서 많이 봤던 것이고요. 자, 행동이 시간이나 장소에 관계없이 일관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이제 그 초맥락적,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초맥락적 일관성이라고 해요. 자, 이러면 행동평가는 초맥락적 일관성에 의하지 않아요. 이렇게 예상하지 않고요. 아, 이 행동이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은 이 행동이 나타날 거야 라고 예상할 수 있죠. 그러면 오답노트는 뭐냐? 상황적 변인이에요. 상황적인 변인으로 인해서 바로 행동을 예상하는 거예요. 행동을 예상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이 상황은 다른 말로 뭘까요? 환경이 됩니다. 행동은 학습 이론에서 많이 하잖아요. 무슨 결정론? 환경 결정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개인간을 비교하며 보편적 법칙을 더 강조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행동평가라고 하는 것은 법칙 접근적, 그러니까 여기 법칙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보편적 법칙이라고 하는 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개별 사례적인 거예요. 개별 사례적 접근을 중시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그 보편적인 법칙을 법칙 접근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부동하면 돼요. 보편적인 법칙보다는, 보편적인 법칙 접근보다는 개별 사례적 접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행동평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것은 예전에도 나왔던 것 같아요. 행동평가에서. 자, 행동을 징후라고 해석하기보다는 표본으로 간주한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징후 symptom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디에서 써요? 되게 정신병리에서 많이 쓰죠. 징후라고 하는 것은 정신병리적 요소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정신병리적 요소에서 많이 쓰는 것이기 때문에 행동을 징후라고 해석하기보다는 그 다음에 표본으로 간주한다라고 했어요. 이 표본은 우리가 일종의 전체가 있으면 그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가 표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가설, 연역적 접근이다. 가설, 연역적 접근에 의해서 우리가 행동을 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해설에 보면은 어떤 이야기를 써드렸냐면 가설 연역적 접근을 해서 환경적 원인을 규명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여기 있잖아요. 환경적 원인을 규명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환자의 행동이 나타났다. 그러면 보세요. 가설. 이 행동이 어떠한 것에 의해서 나타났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가설을 세우게 되는데 그게 바로 표본에 의해서 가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조사 방법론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조사 방법론에서 우리가 어떠한 가설을 세워서 검증을 하잖아요. 그게 연역법이라고 하는데 그 가설을 세울 때는 다 전수적인 것을 보는 게 아니라 표본적인 것을 보고 가설을 설정하고 검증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래서 환경적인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이 행동에 대한 환경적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를 규명하는 것이 바로 행동평가예요. 자, 그러니까 행동을 징후라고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이 징후라고 해석하는 것은 정신병리적인 요소, 저기 위에 있는 전통적인 정신역동적 심리평가에서 징후라고 해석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정신 성격 특성의 병인론을 기술하는 데 초점을 둔다. 이 병인론이 바로 이거예요. 정신병리적인 요소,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징후, 그 다음에 병인론, 이런 것들은 서로 친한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성격 특성의 병인론을 기술하는데 초점을 두는 것은 정신병리적인 요소니까 정신역동적 심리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